안녕하세요, 라이프닥터입니다. 오늘은 바뀌고 있는 화장품 관련 주식 투자 패러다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지난해 십일월 올리브영은 서울관광상권 대표 매장인 올리브영 명동타운을 글로벌 특화 매장으로 재단장해서 새로 열었습니다. 올리브영 측은 올리브영 명동타운을 K-뷰티 브랜드들의 매력을 집약해 소개하는 글로벌 특화 매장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K-뷰티 쇼핑을 즐길 수 있도록 채널을 구현했습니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올리브영의 이러한 의도대로 오픈 첫날부터 올리브영 명동타운은 외국인 관광객들로 가득 찼습니다. 실제로 명동타운점의 하루 평균 방문객 수는 약 삼천 명이고 그중 구십 퍼센트가 외국인 고객일 정도로 외국인 관광객들의 필수 코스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주로 면세점에서 고가 화장품을 구매했다면 이제는 올리브영, 다이소 등에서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는 인디 브랜드 화장품 소비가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외국인 관광객의 여행 트렌드가 단체 관광에서 개인 관광으로 쇼핑 위주의 여행보다는 체험 위주의 여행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위기에 따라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등에서 한국 관광 필수 코스로 거론되는 올리브영, 다이소, 편의점은 외국인 관광객의 가성비 소비로 인해 엄청난 매출 증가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올리브영, 다이소는 외국인 관광객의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는 반면 수년 전 외국인 관광객의 최대 수혜주였던 면세점은 울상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국면세점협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한 달간 국내 면세점을 찾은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같은 기간의 이십삼만 천 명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한 육십사만 육천 명이었습니다. 면세점을 찾은 관광객은 두 배 이상 늘었지만 면세 매출액은 이천이십이 년 일조 삼천십억보다 급감한 구천이백십삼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면세 매출액이 줄었으니 당연히 면세점에서 지불한 일 인당 매출액도 감소할 수밖에 없었겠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한 달 동안 외국인 관광객 한 명이 지불한 금액은 오백육십사만 원이었던 것에 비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자그마치 삼분의 이 이상이 줄어든 백사십삼만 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급감의 이유에는 중국 보따리상과 유커라 불리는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급감이 이유였습니다. 외국인 일 인당 면세 소비액은 이천십구 년 백사만 원에서 관광이 어려워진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에 보따리상이 늘면서 이천이십일 년 이천오백오십오만 원까지 튀었는데요. 그러다 이천이십이 년 천사십구만 원으로 줄어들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백사십삼만 원까지 주저앉았습니다. 반면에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올리브영, 다이소 같은 가성비 있게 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쇼핑 채널은 외국인 관광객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의 내수 소비에만 의존했던 다이소의 경우에는 최근 외국인 매출이 크게 늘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삼백 퍼센트가 증가하더니 이천이십삼 년에도 그 성장성이 지속되어 백삼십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우리 동네에 흔히 있는 다이소가 외국인이 찾는 성지가 되었다니 언뜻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모든 다이소 매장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서울 명동과 홍대, 동대문 등의 외국인이 많이 찾는 다이소 매장은 방문객 중 외국인 비중이 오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외국인이 찾는 성지가 되었다는 것이죠. 명동 본점, 홍대 이 호점은 지난해 해외카드 결제액이 전년 대비 각각 구십 퍼센트와 백십오 퍼센트 급증했고요. 이러한 외국인 관광객들의 성지로 만든 일 등 공신은 국내 소비자들이 찾는 가정용품이 아닌 삼천 원짜리 립스틱 등 가성비 화장품이 일 등 공신입니다. 이처럼 외국인 여행객의 방문이 늘어나자 다이소는 명동역점을 기존 다섯 개 층만 사용하던 것에서 열두 개 층을 사용하는 것으로 확장하여 오픈하였고, 김, 인스턴트 커피 등 외국인 관광객에게 인기가 많은 상품군 진열대를 대폭 늘렸습니다. 다이소를 찾는 외국인 여행객들의 말을 종합해보면 이들은 에스엔에스를 보고 찾아왔고 다양한 물건을 구경하거나 저렴한 값에 질 좋은 제품을 살 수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다이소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을 제외하고는 매년 두 자릿수의 매출 증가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매출이 이조 구천사백오십칠억 원을 기록한 점을 고려하면 이천이십삼 년 매출은 삼조 이천오백삼십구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영업이익 역시 앞서 평균 성장률이 십팔 퍼센트였던 점을 고려하면 지난해 이천팔백십오억 원가량의 영업이익을 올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이소의 이러한 급격한 매출과 영업이익의 증가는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관광객들이 도우고 있다는 사실이 흥미롭습니다. 다이소 못지않게 화장품만을 주로 판매하는 헬스뷰티 전문점인 올리브영도 외국인 관광객들이 들르는 필수 코스입니다. 오히려 다이소보다 더 유명한 성지이죠. 올리브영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이었던 이천이십이 년 외국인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천칠백십 퍼센트나 늘어나며 폭발적으로 성장한 데 이어 지난해에도 육백육십 퍼센트나 늘면서 성장세를 이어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명동 상권 매장의 외국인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팔백사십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유커라 부르는 중국인 단체 관광객을 중심으로 한 중국인의 구매 비중이 컸지만 올해는 동남아시아, 영미권, 일본인 고객들까지 다양한 국가들의 관광객들이 매장을 찾으면서 고객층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생소하지만 올리브영이 운영하는 역직구 플랫폼 올리브영 글로벌 몰이 있는데요. 이곳 매출 역시 같은 기간 전년 대비 칠십칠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K 콘텐츠를 통해 K-뷰티를 접하거나 글로벌 몰을 통해 한국 화장품의 우수성을 경험한 외국인들이 매장을 직접 방문해서 K-뷰티를 직접 체험하면서 매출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죠. 이러한 흐름에 따라 올리브영은 외국인 고객에게 입점 브랜드를 알리는 것에 초점을 두고 매장 리뉴얼을 진행해서 쇼핑을 하는데 편리함도 높였습니다. 매장 안내 서비스를 영어, 중국어, 일본어 삼 개국어로 확대했고요. 올리브영 명동타운 전용 모바일 페이지를 신설해 인기 브랜드와 층별 안내를 삼 개국어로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시에 매장 내 모든 상품의 전자레벨에는 상품명이 영어와 한국어로 서비스되고 있고요. 이처럼 폭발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다이소와 올리브영의 화장품 매출의 일 등 공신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화장품 대표 브랜드 아모레퍼시픽과 엘지생활건강의 제품들이 아닙니다. 브이티, 아이패밀리 에스씨, 정샘물 등 대부분이 우리가 처음 접하는 브랜드들을 운영하는 중소형 화장품 업체들이 주인공입니다. 이런 중소형 화장품 브랜드들은 국내의 다이소와 올리브영에서의 인기를 바탕으로 해외 시장을 직접 진출하기도 하는데요. 그들이 가장 공을 들여 진출한 국가는 일본입니다. 일본에 진출한 K-뷰티 제품들은 가성비 화장품을 찾는 일본의 엠지세대와 K-팝 팬들을 중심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 인기는 중소형 화장품 기업의 매출 증가세만 보더라도 실감할 수 있는데요. 일본 수입 화장품 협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일본의 한국산 화장품 수입액이 칠백칠십오억 엔으로 삼십 년 가까이 일본 시장 일 위를 지키던 프랑스를 누르고 일 위에 올랐습니다. 한국 화장품의 일본 수출 규모는 십 년 새 여섯 배나 늘었는데요. 그동안 대한민국 화장품의 대표주자 아모레퍼시픽과 엘지생활건강도 프랑스 화장품 브랜드와 일본의 토종 화장품 브랜드 에스케이투와 시세이도에 밀려 제대로 힘 한번 못 쓰던 일본 시장에서 작지만 강한 중소형 화장품 회사들이 이뤄낸 결과라서 더 뜻깊습니다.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마녀공장은 갈릭 나이아신 이 점 영 에센스, 퓨어 클렌징 오일 등 인기 제품을 앞세워 일본 시장을 본격 공략하고 있는데요. 오프라인 점포 약 사천육백 개를 운영하고 있으며 온라인 채널로는 아마존, 라쿠텐, 큐텐 재팬, 조조타운, 앱 코스메쇼핑 등에 입점했습니다. 니들샷으로 유명한 브이티의 경우에는 폭발적 성장에 힘입어 이천이십삼 년 매분기 성장을 이어가는데요. 니들샷은 한국에서보다 일본에서 먼저 인기를 끌었는데요. 큐텐, 라쿠텐, 아마존 재팬, 조조타운 등 온라인 플랫폼에서 없어서 못 파는 제품으로 소문나면서 한국을 대표하는 코스메틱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브이티, 마녀공장, 아이패밀리 에스씨, 중소형 화장품 회사들이 국내와 해외를 가리지 않고 폭발적으로 매출이 성장하고 있으며 그 성장세는 지금도 지속되고 있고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 덕분인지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중소형 화장품 회사들의 주가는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고, 이러한 중소형 화장품 회사의 제품을 오디엠, 오이엠으로 생산하고 있는 코스맥스, 코스메카코리아 같은 기업의 주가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들에 밀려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갈 길을 못 찾고 있는 엘지생활건강과 아모레퍼시픽의 주가는 저점이 어딘지 모를 만큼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게만 본다면 화장품 주식을 투자할 때는 중소형 화장품 회사와 오이엠 업체를 우선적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문제는 지난 일 년간 너무 많은 주가 상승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최근 수년간의 매출과 이익의 성장이 이미 주가에 반영된 것은 아닌가라는 우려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우려를 매 분기마다 실적으로 증명해내면서 지난 한 해 지속적으로 고점을 높여왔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도 그러한 패턴이 반복될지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 견해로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화장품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역발상으로 너무 많이 하락한 가격이 매력적인 엘지생활건강과 아모레퍼시픽을 오히려 관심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